자, 주어진 무리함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줘라 라고 얘기했는데, 이 무리함수를 여러분들 표준형으로 고쳐주면은 어디서 시작하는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어떻게 평행이동했는지가 다 나오겠죠. 그래서 요, 녀, 요 녀석을 어, 루트 속에서 x의 계수 마이너스 일로 묶어줍니다. 자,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다가 되고요. 이 녀석은 구 마이너스 이에서 시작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얘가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꼴이잖아요. 그쵸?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꼴이니까 요렇게 가는구나. 시작은 구 마이너스 이에서 시작을 하고 왼쪽 위로 가는 녀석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녀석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면은요. 자, 여기가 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여기서 시작을 하죠. 여기서 시작을 하고 왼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녀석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어, 보통 이제 절편 정도는 찾아주는 것이 좋으니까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해볼게요. x가 영이다 라고 한다면 그럼 y는 루트 구 빼기 이가 되니까 삼 빼기 이죠. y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아, y축과 일에서 만나는구나 정도를 생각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일 번 문제를 일 번 보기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일을 지난다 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일 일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렸어도 일 일을 지나지 않음을 알 수 있고요. 또는 그래프를 그리지 않았더라도 중학교 때부터 여러분들 어떤 함수가 어떤 점을 지난다 라고 얘기했으면 대입했을 때 참이 돼야 된다라고 항상 배워와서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y에 일을 대입을 하고 어, x에다가 일을 대입을 하면 루트 팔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이 둘은 서로 같지 않기 때문에 일 번은 틀렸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치역은 y바 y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지금 보도록 하시면 여기 있는 요놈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라고 하지 마시고 크거나 같다라고 해줘야겠죠. 그죠? 마이너스 이부터 시작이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번은 틀렸어요. 삼 번 보시면 정의역은 구보다 크거나 같다가 아니라 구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해주는 게 맞겠죠. 삼 번도 틀렸고요. 자, 또는 그 정의역을 어떻게 찾습니까, 여러분들? 루트 속이 양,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찾죠. 그래서 어, 그래프를 그리지 않았더라도 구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찾는다면 x는 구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보시면 그래프는 일 사분면을 지난다라고 얘기했는데, 자, 여기 지금 일 사분면을 요만큼이 지나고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사 번이 옳은 녀석이 되고요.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번 보도록 하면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제삼 사분면을 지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하겠다는 얘기는 y 대신에 y 플러스 일을 대입하겠다는 얘기고요. 그쵸? 그러면 여기는 요 녀석이 평행이동을 거치고 난 다음엔 누가 뭐가 되겠냐면 y는 루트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때 요 녀석이 삼, 사분면을 지나는지는 우리가 x에다가 영을 넣어봐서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x에다가 영을 넣는다면 삼 빼기 삼이니까 y도 영이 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 녀석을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다면, 자, 이렇게 끌어내린다면은 자, 원점을 지난다라는 얘기죠. 원점을 지나면은 이 녀석은 삼, 사분면을 지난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 번도 땡이에요. 정답은 사 번 골라주시면 됩니다.